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이 참, 어딨지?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아, 여기도 없고, 아, 저기 있나? 아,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아이 참.
형아 뭐 찾는데?
아니, 집에 우산이 없네.
우, 밖에 지금 비 진짜 많이 오는데 나가려고.
아, 나 친구한테 격투기 게임 빌리러 가기로 했거든.
근데 지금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나가면 옷도 다 젖는다. 그냥 다음에 빌려라.
안 돼. 나 그거 전에부터 엄청 해보고 싶었던 격투 게임이란 말이야.
오, 그러면 게임기를 안 빌려도 재밌는 격투 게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뭔데?
나를 게임 속의 캐릭터라고 생각하고 나를 조종해주면은 내가 그대로 움직여줄게.
그게 재밌을까?
격투 게임 하고 싶은 따담!
뚜!
구독! 형아, 이제 나를 한번 조종해봐라!
<laughs> 그럼 한번 해볼게.
잠깐만. 근데 나는 무슨 캐릭터인데?
너는 태권도 되게 잘하는 캐릭터야.
알았다. 하! 태! 권! 도!
내가 안 눌렀는데 움직이네.
처음에 이제 캐릭터 고르는 창.
아, 그렇지, 그렇지. 뚝뚝뚝뚝. 왼쪽으로, 뚝뚝뚝. 오른쪽으로. 오, 오른쪽 발차기.
투!
왼쪽 발차기.
투!
야, 이건 뭔가 진짜 하는 느낌이다.
그치, 그치?
왼쪽, 왼쪽, 오른쪽 주먹.
투! 투!
오, 자, 그러면은 공중 5단 날라차기.
어?
공중 5단 날라차기.
공중에서 발차기를 5번 하려고.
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밖에 못 봤는데.
발이 너무 빠르면 그렇게 보인다.
아, 그럼 뭐? 그러면 필살기 장풍!
호... 점프!
써야지.
어? 진짜 어떻게 쏘는데?
왜 못 쏴? 게임 캐릭터들은 다 진짜로 장풍 쓴단 말이야.
점프!
눈으로 때리지 말고 장풍 쏘라고, 장풍 쏘라고. 좋아요. 나 그냥 친구한테 게임 빌리러 갈래.
근데 집에 우산도 없는데 어떻게 나가려고?
좋은 방법이 생각났다.
뭔데?
비가 막 오면 비 안 맞게 잽싸게 비 사이로 막 다니는 거야.
오,
그러면 비 하나도 안 맞지?
잘하면 안 맞을 수도 있겠는데?
그치? 이렇게 하고 비 하도 맞는다.
자, 그럼 이게 비라고 생각하고 피해봐라.
알았다. 야, 이런 비가 어딨냐? 이런 비가 어딨어?
그러면 잠깐만 있어봐라. 내가 진짜 비랑 똑같이 해줄게.
어떻게 하려고?
형아, 이거 엄마가 화장할 때 얼굴에 막 이렇게 뿌리는 건데, 그
그게 뭐야? 미스코리아. 미스트롯.
미스화이트 뭐 그런 건데, 이거 탁 누르면 물처럼 피 나간다. 잘 봐라.
그러면 이제 내 해봐. 내가 샥샥 해서 내가 다 피해줄게.
간다.
아차.
왜 못 피하는데?
이거 안 되겠는데.
형아 미안하다. 내가 실수했다. 비는 위에서 내리니까 내가 위에서 뿌려줬어야 되는데 앞에서 뿌렸다.
아닙니다.
아니다 형아, 피할 수 있다. 화이팅!
못 피합니다.
피해보자.
안 될 것 같아.
그럼 비를 피하는 건 안 될 것 같은데.
어떡하죠?
형아, 아니면 모자를 만들어서 비를 막으면 되지 않겠나?
모자를 뭘로 만들죠?
두꺼운 도화지. 오. 자, 이걸로 내가 모자 금방 만들어줄게.
알았다!
모자 다 만들었다!
우와! 역시 우리 시우 천재 천재! 와, 엄청 이쁘다.
제가 이제 이거 쓰고 나가면 비 한 방울도 안 맞을 수 있겠다.
아무리 비가 와도 나는 걱정이 없지.
간다!
와라.
야!
이게 뭐야?
왜?
위에 쏜다며.
아, 맞네. 다시 할게. 야!
<laughs> 왜 여기다 여기다 해야지. 너 바보냐?
저기야, 비가 어떻게 여기만 오냐? 여기 다 오니까 여기도 맞을 수 있지.
아이 진짜 이것도 안 되겠. 야, 그리고 이거 종이로 만들어서 막 다 젖었다.
그런가?
잠깐만, 나 좋은 생각 났어. 기다려봐.
뭔데?
<laughs> 그 모자는 종이라서 물에 젖었잖아.
이게 뭔데? 응.
그리고 비닐봉지를 쓰면 종이가 아니니까 안 젖지.
그런가? 우와, 우리 형아 천재 천재.
<laughs> 어디 한번 써볼까?
얼른 써봐라.
짜잔!
형 보이나?
어디서 여긴가?
여기다 형아.
너 장난치지 마라. 아, 진짜 이거 안 되겠는데. 아, 잠깐만.
뭐 하는데?
짠.
어?
이제 잘 보이지롱.
뭐, 혁아 진짜 멋있다.
응. <laughs>
역시 우리 형은 가릴수록 멋있어.
맞아요.
형아 이제 나가도 비 안 맞을 것 같은데?
그지?
근데 아까 연습했을 때 여기는 안 맞아도 옷은 다 젖을 텐데.
하긴 그러네. 걔하면 막 팬티 다 젖을 텐데.
티를 벗고 가라.
바지는?
바지도 벗고
바지는?
팬티도 벗고.
이거 옷을 다 벗으면 사람들한테 창피하잖아.
그런가? 아, 좋은 생각이 있다.
뭔데?
띠로리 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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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로리.
이게 뭐야?
요렇게 하고 나가면 사람들이 형인지 아무도 모를 거다.
이러면 나도 안 보이잖아! 아, 다른 무슨 좋은 방법 없나?
내가 예전에 TV에서 봤는데 막 아프리카나 이런 데 비 잘 안 오잖아.
뭔데? 그지?
그런 데서는 비가 안 오면 비 오게 해달라고 막 이렇게 빌더라.
비가 오는데 왜 비 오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
그러니까 우리는 반대로 빌면 되는 거 아이가?
비가 오지 말라고?
비 안 오라고 비한테 빌자.
어떻게 빌어?
내가 한번 빌어볼게. 비 오지 마라! 딴따다단딴 따다다다다단. 비 오지 마라! 딴따다단딴 따다다다다단. 이렇게!
그 비가 가수 비야?
딴따다단. 아는 비가 이 비밖에 없는데.
그 비한테 빈다고 비가 안 오겠냐? 아유, 뭐 좋은 방법. 시호야, 좋은 방법이 생각났다. 응?
뭔데?
아까 머리에 비닐 썼을 때 여기는 안 젖었지만 다른 데가 젖어서 문제였잖아.
그치?
그러니까 비닐로 비옷을 만들면 괜찮지 않을까?
비옷 만들어 볼 따라. 좋아요! 구독!
<laughs> 어떠냐 시우야? 이러면 머리도 비 안 맞고 옷도 비에 안 젖겠지?
혁아, 이렇게 하면은 완벽할 것 같다!
<laughs>
이제 얼른 친구한테 게임기 빌려와라.
알았어. <laughs>
와, 형아 진짜 비 한 방울도 안 맞겠네. 에?
그러면 시우야, 갔다 올게.
진짜 이렇게 우산만 있었어도 그런 고생 안 하는데.
아이, 그러니까 그렇게 우산만 있었어도 이런 거 안 할 텐데. 갔다 올게.
잘 갔다 와자. 응?
잠깐만. 그거 우산이잖아.
우산이 있었는데?
아! 좋아요. 아이 참, 우산이 있었네.
근데 혁아, 평소보다 훨씬 더 멋있는 것 같다. 뭐 때리지? 너희들도 비 오는 날 우산 없어 본 적 있나?
우리랑 같이 이렇게 멋있는 비옷 만들어 볼 사람.
저요! 더 드려라!
아!